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걱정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10분 동안 편안하게 앉아서 저와 함께 마음을 안정시켜 보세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는 이완시킵니다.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해 보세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세요. 숨을 들이쉴 때마다 신선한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내쉴 때마다 모든 걱정과 긴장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호흡의 리듬에 몸을 맡기고 모든 생각과 감정은 잠시 뒤로 밀어둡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마음이 어떻게 안정되는지 느껴보세요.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그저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생각이 마치 구름처럼 떠다니는 것을 관찰해 보세요. 그 구름이 지나가도록 두고 다시 현재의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몸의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발이 땅에 닿는 느낌, 손이 무릎 위에 놓여 있는 느낌, 몸이 의자에 닿는 느낌을 하나하나 느껴보세요.
몸의 감각에 집중하며 몸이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마음속에서 들리는 작은 소리, 감정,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저 관찰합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세요. 걱정이 떠오를 때마다 그 걱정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호흡이 여러분을 현재의 순간으로 인도하게 합니다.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이 순간에 완전히 존재해 보세요.
마음이 점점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몸과 마음이 더 편안해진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함께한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여러분의 걱정이 조금이라도 줄어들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마음 챙김 명상 영상을 받아보세요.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